안녕하세요, 범쓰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우리 구독자 호호호호님께서 범쓰님 응원해주신 덕분에 수능 괜찮게 봤어요. 와, 나이스. 어, 수학 가형 구십육 점 처음 받아봐요. 자, 혹시 먹방 족발 가능한가요? 막국수랑 같이 먹는 거 보고 싶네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고, 그리고 다이어트 중이라 아무것도 못 먹고 있어요. 범쓰님이 대신 닭발이나 족발에 막국수 왕 쌈 싸서 드셔주시면 안 될까요? 뉴뉴뉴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막국수랑 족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나머지 이제 음식 추천해주신 분들은 제가 차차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어, 촬영을 하고 피부과를 갔어야 됐는데 깜빡하고 피부과를 먼저 갔다 와가지고 지금 피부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료는 오늘도 빅토리아. 짠! 아, 이거는 저희 동네에서 제가 자주 즐겨 먹는 족발집입니다. 중짜리를 시켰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우선 족발 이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젓에 찍어서.
제가 쌈 싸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께서 쌈 왕 싸서 먹어달라고 하셨으니까 제가 쌈을 싸서 먹어볼게요. 저는 쌈장이 입에 맞네요. 쌈장 올리고 파김치 올리고 고추 올리고 마늘 올려서 이렇게. 음. 이렇게.
이번엔 살코기 파김치랑 파김치 올리고 막국수도 올려서, 자, 이런 느낌으로 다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이렇게 콜라겐 있는 쪽이 맛있더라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족발과 막국수를 먹어봤는데, 어, 제가 인생 족발집이 하나 있는데 절대 광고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원래는 청담역 쪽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전을 했어요. 서울에 있는 족발집인데 이름은 일언, 일언, 일언 족발이라고 진짜 맛있는 족발집이 있어요. 그 족발집은 이 껍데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양념이 엄청나게 잘 배어 있어가지고 한 입 먹으면은 강렬한 그 첫인상을 잊지 못하실 겁니다. 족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일언 족발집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나중에 근처에 계시거나 아니면은 족발 한번 맛있는 곳에서 먹고 싶다 그러면은 코로나가 잠잠해진 다음에 일언 족발이라는 곳에 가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네. 오늘도 맛있게 먹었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 주에는 피부 좀 괜찮아진 상태로 영상 촬영할게요. 안녕.